야권 유력 대선 주자인 윤석열 후보가 정치 참여를 선언한 지 70여일 만에 최대 위기를 맞은 모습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지난해 총선을 앞두고 범여권 인사를 야당이 고발하도록 사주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는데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손준성 전 대검 수사정보정책관. 손 전 정책관이 지난해 4월 총선을 앞두고 당시 미래통합당 김웅 후보에게 여권 인사들에 대한 고발장을 전달했다는 이른바 청부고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고발장 작성 의혹을 받고 있는 손준성 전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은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대검 감찰부는 손 검사의 PC를 확보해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일부 자료가 김웅 의원을 통해 당시 미래통합당 법률지원단 당직자에게 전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일부 언론과 여권 인사들에 의해 의혹이 증폭되는 상황에 선거철마다 반복되는 정치 공작을 막겠다며 직접 기자회견을 자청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런 식의 그 공작과 선동을 가지고 이렇게 선거를 치르려고 해서 되겠냐 하는 정말 한심스러운 생각이 들어서.
손준성 보냄 파일의 전달자로 지목된 김웅 의원 역시 기자회견에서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을 걸로 기대됐지만 45분 내내 기억나지 않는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자, 이번 사안의 파장 어떻게 예상을 하실까요? 이 사안이 얼마나 큰 사안인 겁니까, 그러면?
법률적으로만 볼 때는 사실 대단한 거는 아니지만 이게 이제 도의적인 문제예요. 뭐 윤석열 후보나 손 검사를 고발한 뭐 시민단체들 고발장을 보면 나와 있지만 주된 게 이제 직권남용죄, 뭐 공무상 비밀누설죄, 뭐 명예훼손 뭐 이런 것들을 했는데 사실 법리적으로 따지면은 이게 직권남용죄가 될지 저는 법률 전문가로 볼 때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직권남용이 되려면은 타인한테 의미 없는 일을 강요를 해야 됩니다. 공무원이 자기의 어떤 공직을 이용해서. 근데 무슨 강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초안을 줬다라는 게 전부고 또 게다가 또 이게 실제로 어떤 뭐 고소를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미수죄가 되는 건데 미수죄가 또 없습니다.
근데 아무튼 검찰이 야당에게 무언가를 건넸다는 사안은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법리적인 것보다는 정치 검찰의 프레임에 갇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추미애 전 장관이나 조국 전 장관, 민주당 뭐 여러 의원들이 막 얘기했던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정치 검찰 프레임이 맞다. 뭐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검찰의 권력을 사유화해갖고 자기 어떤 개인적인 이해관계를 위해서 이걸 남용했다. 이런 어떤 치명적인 어떤 타격을 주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정치 공작, 제가 그렇게 무섭습니까? 저 하나 그런 공작으로 제거하면 정권 창출이 그냥 됩니까? 당당하게 하십시오. 정당의 전현직 대표와 의원, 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벌떼처럼 나서서 떠들고 저를 국회로 불러주십시오. 당당하게 저도 제 입장을 얘기하겠습니다.
국회로 불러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국회는 이 윤석열 후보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국회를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 때가 되면 다 부를 테니 보채지 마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후보 기자회견은 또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본인 얘기를 담백하게 하면 되는데 막 흥분을 해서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뭔가 감추는 게 있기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송영길 대표는 국민을 상대로 윽박지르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다며 권력의 자리에 갔을 때 어떨지 걱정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여당 대선 주자들도 화풀이 회견이었다, 뻔뻔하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후한무치하고 이게 뭐 어떤 문건이든지 출처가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과학수사 본인이 모르지 않을 테고요.
이 사안을 검사의 시각으로 한번 제가 봤어요. 처음에 저도 손준성 보냄이란 텔레그램 그 스크린샷을 보고 야, 이거는 빼박 아니냐, 확실한 smoking gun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거를 수사하듯이 한번 이 사건 전모를 한번 파헤쳐 봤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장 의문점이 되는 게 손준성 검사하고 김웅 의원하고 둘 다 검사 내지 검사 출신입니다.
보냄.
과연 검찰에 그렇게 오랫동안 몸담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나 명백한 smoking gun을 외부에 과연 유출하겠냐. 그리고 거기에 또 첨부했다는 판례가 검사와 판사만이 킥스라는 어떤 형사사법 검찰 내 시스템을 통해서만 뽑을 수 있는 실명 판례입니다. 과연 손준성 검사가 이거를 제보한 겁니다, 이렇게 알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라면은 과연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할 리가 있겠냐. 그리고 김웅 의원도 검사 출신이고 자기도 역시 보안의식이 이렇게 철저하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 거를 일반 민원인도 아닌 현직 검사가 보낸 서류를 자기 당직자한테 그대로 forwarding했다. 이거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게다가 또 윤석열 후보 측에서도 얘기했지만 그 고발장 내용을 보면 이건 검사가 쓴 게 아니다.
저는 그 어느 언론의 그 고발장 내용들을 좀 인용을 해서 썼는데 그러지 말고 그거를 좀 크게 사진을 찍어서 그대로 좀 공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좀 언론을 통해서 잠깐 보니까 이게 도무지 검사가 작성했다고 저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고.
저는 확신한 게 검사는요, 절대로 고발장을 쓸 때 사익과 공익을 같이 안 씁니다. 하나는 공직선거법이면은 이건 공안부 쪽에서 공공안전부에서 수사하는 거고 명예훼손은 형사부 사건이에요. 이거를 한 고발장 안에 여러 명을 달아서 썼다? 이거는 사실 검찰에서 조금이라도 몸담았던 사람이라면은 상상할 수도 없는 고발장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게 진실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어떤 시각을 갖게 된 거예요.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영화 보면은 살인사건 같은 건 하는데 너무나 완벽한 증거를 제시하면요. 그거는 조작일 가능성이 큰 거예요. 정말 실제 사건에서는 그렇게 완벽한 증거는 잘 안 나오거든요.